안녕하세요, sugar pop입니다. 오늘은 BT21의 막대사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을 내기 위해 오늘은 특별히 과즙 색소를 넣어줬습니다. 식용 가능한 첨가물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막대사탕은 알제이입니다. 우선 설탕 반죽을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중간중간 눌러줘서 털 모양을 만들어줘요. 설탕 반죽이 굳기 전에 막대를 꽂아줍니다. 이제 눈, 코, 입을 만들어줄게요. 너무 꼼꼼히 하려 하지 않고 중요 포인트만 살려 간단히 만들어주세요. 귀여운 볼터치도 만들어줍니다. 라이터로 살짝 녹여서 자연스러운 모양을 만들어줘요. 마지막으로 귀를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다음 막대사탕은 누구일까요? 바로 치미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노란색 베이스에 하얀색 얼굴을 붙여줍니다. 눈, 코, 입을 만들어줍니다. 혀를 만들어주고 귀를 붙여주면 치미 완성입니다. 이번엔 슈키를 만들어 볼까요? 기본적인 틀은 역시나 동일합니다. 슈키의 입과 앞니를 만들어주고 눈과 눈썹을 붙여줍니다. 쿠키는 특별히 팔과 다리를 붙여줄게요. 슈키 막대사탕도 완성했습니다. 슈키만 특별히 완전체로 만들어졌네요. 모양만 봐도 아시겠죠? 이번엔 타타입니다.
타타는 매우 간단합니다. 눈썹, 눈, 입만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다음 코야를 만들어줍니다. 쿠키입니다. 쿠키는 너무 대충 만든 티가 나네요. 이렇게 해서 BT21 막대사탕 여섯 종류를 만들어 봤습니다. 총 세 분을 추첨해서 막대사탕 여섯 종류를 모두 보내드립니다. 댓글에다 이메일을 남겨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